안녕하세요, gardenhong입니다. 주말농장에 월동 준비들은 하셨나요? 저는 월동 준비 마쳤습니다. 마늘, 양파, 시금치, 봄동, 상추 이렇게 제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월동하기 전에 이렇게 비료물을 타서 이렇게 한번 줘요. 왜냐면 터널식이거나 이렇게 한번 쎄우게 되면은 물이나 아니면 거름을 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물에 잘 녹는 유니칼슘 정도 이렇게 물에 타가지고 준 다음에 그리고 그냥 비닐을 덮습니다. 저건 봄동이죠. 봄동 많이 섞어 먹고, 그 다음에 이건 마늘이에요. 마늘도 마찬가지로 물을 한번 준 다음에 터널식으로 해서 아니면 부직포로 이렇게 덮습니다. 텃밭에 거름길을 많이 하셨으면 비료는 줄 필요 없고요. 물만 한번 주고 이렇게 덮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건 양파죠. 양파든 마늘이든 봄동이든 간에 유니칼슘 저 조루 하나에 종이컵 한 컵 정도 타가지고 이렇게 줍니다. 주고 나서 이렇게 그냥 터널식으로 덮어요. 이건 이번에 수확한 무인데 엄청 잘 됐습니다.
무게가 장난이 아니야.
무가 왜 이렇게 큰지요? 제 얼굴만 났습니다. 엄청 달고 단단하고 맛있어요. 김장할 때 아주 유용하게 썼습니다. 무는 이번에 풍년입니다.
주먹.
배추도 물론 잘 됐고요. 이제 이건 양파죠. 양파인데 지금 뿌리는 건 유황이에요. 유황을 뿌리면은 마늘과 양파는 유황을 뿌리게 되면은 맛도 좋고 또 저장성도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게 밭을 처음 갈 때 유황을 좀 뿌리고 했으면 좋았을 텐데 제가 미처 준비를 못 해가지고 터널식으로 덮기 전에 마늘이랑 양파 유황을 살짝 뿌려주고 덮을 예정입니다. 이렇게 준비는 다 했어요. 저희 옆에 있는 배추 다 수확해 가지고 옆에 김장 배추 수확해 가지고 김장도 맛있게 했습니다. 지금 혼자 이렇게 비닐을 씌우니까 조금은 더디고요. 또 바람 불고 하면은 막 이리 날리고 저리 날리고 합니다. 그래도 묵묵히 씌우고 있습니다. 양파는 제가 4판을 심었어요. 보통 한 판에 200개 정도 들어있다고 하는데 죽은 거 감안해서 한 170개에서 180개 계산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한 170개 정도 계산을 해서 양파 4판을 심었습니다. 사실 저희가 다 못 먹어요. 다 저희는 지인들하고 많이 나눔을 하기 때문에 저희가 다 못 먹고요.
그리고 이제 양쪽에 바람에 안 날아가게 잘 흙을 덮은 다음에 고랑을 좀 깊게 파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겨울에 눈이 많이 올 수도 있고 적게 올 수도 있잖아요. 만약에 많이 오게 되면 고랑에 물이 많이 고여요. 그래서 또 겨울이라 또 배수도 잘 안 되기 때문에 고랑을 깊게 파주면 겨울에 습 차는 거를 좀 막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고랑을 겨울이든 여름이든 고랑을 많이 파주시는 게 좋아요. 이건 마늘이죠. 그래서 양파는 터널식으로 해서 덮고요. 그 다음에 마늘 같은 경우는 부직포로 덮습니다. 옛날엔 짚이나 왕겨로 덮었죠. 요즘엔 또 짚 같은 것도 흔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부직포로 덮습니다. 그리고 저는 중간중간에 이렇게 벽돌을 놔요. 벽돌이나 돌을 이렇게 중간중간에 놓습니다. 그래서 놓는 이유는 별 특별한 이유는 없어요. 그냥 나중에 이게 부직포가 너무 가라앉지 않게 하기 위해서 안에 약간의 공기층을 좀 형성할 수 있게끔 돌이나 벽돌 같은 거를 그 가운데에 중간중간에 놓고 이 부직포를 덮습니다. 부직포 덮는 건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부직포도 내가 밭 간격이 얼마나 되는지를 알아보신 다음에 그 넓이에 맞춰서 부직포도 구입하면 좋습니다. 롤로 돼 있어 가지고요. 한번 구입하면 몇 년 쓰고요. 그 다음에 지금 밭에 덮어놓은 부직포도 잘 또 접어 놓으셨다가 내년에 또 쓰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게 금방 삭거나 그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잘만 관리하면 몇 년을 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고랑을 좀 깊게 파면서 부직포를 덮고 있습니다. 보통 철핀으로 박잖아요. 근데 저는 철핀이 또 올해는 또 제가 준비를 못했습니다. 다른 데 쓰다 보니까는 다 쓰고 올해는 준비를 못해서 그냥 흙으로 덮습니다. 상관은 없습니다. 무엇으로 덮든지 바람에 날아가지만 않게 덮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잘 기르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양파가 잘 자라겠죠. 양파가 잘 자라면은 또 이게 자라는 모습 보면 또 엄청 뿌듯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양파가, 요해 양파가 보통 하나의 무게가 1000g이 넘었어요. 1kg죠. 하나의 무게가 1000g이 넘었거든요. 거의 절반 이상이 1000g이 넘게 수확을 했어요. 그래서 이때 양파는 완전 대풍이었었거든요. 그래서 양파 잘 길러서 또 잘 수확하시면은 재밌잖아요. 그래서 5월달, 6월달 양파도 수확하고, 그다음에 마늘도 수확하고, 요거 수확한 거를 가지고 김장 때까지 쓰고 겨우내 먹어요. 그래서 그냥 사실 저희는 이렇게 저온 엄청 크죠. 저온 저장고가 없기 때문에 겨우내 먹고 조금은 사 먹습니다. 마늘이에요. 마늘 이렇게 수확하기 너무 쉽죠. 그냥 쑥쑥쑥쑥 뽑습니다.
보통 마늘은 깊게 심게 되면은 쇠스랑이나 아니면 사부다 이렇게 파야 돼요. 왜냐면 마늘 뿌리가 엄청 깊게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팁이 뭐냐면, 혹시 마늘 수확할 때쯤 됐는데 비가 왔잖아요. 그럼 얼른 뽑으세요. 그럼 마늘 잘 뽑힙니다. 이게 딱딱하게 굳어버리면 잘 안 뽑혀요. 그래서 수확할 때쯤 때마침 비가 왔다 그러면 그 다음날이나 그 다음날 얼른 뽑으시면 이렇게 술술술술 잘 뽑힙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는 말려야죠. 마늘은 또 말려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3m, 4m 작은, 이게 지금 하우스가 7년 됐어요. 3m, 4m 하우스가 7년 됐는데 여태 쓰고 있고요. 처음에 했던 비닐은 삭어서 없어지고요. 제가 비닐을 다시 세웠습니다. 그래서 대는 멀쩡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서 마늘, 그 다음에 양파를 건조를 시킵니다. 그래서 지인들 줄 거는요 다 나눠 드렸어요. 지인들 줄 거는 다 나눠 드리고, 저희 먹을 거 요거로 이제 김장도 하고 또 겨우내 먹습니다. 많이 먹진 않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먹는 거는 텃밭에서 웬만하면 자급자족하고 있습니다. 사실 주말 농장이라 저 뒤에 닭도 보이죠? 주말 농장이라 일주일에 한 번밖에 못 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널어 놓습니다. 그 다음에 양파는 이렇게 망을 해서 이렇게 널어 놓고요. 이게 양쪽이 여름에는 살짝 열어놔요. 통풍이 되게. 그러면은 뜨거운 여름에도 썩지 않고 잘 보관이 됩니다. 그래서 매년 이런 식으로 보관을 하기 때문에 안 믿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이렇게 보관하고 먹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또 한 해가 또 즐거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gardenhong이었습니다.